치타부!
힘들어.
벌써 밤이야. 내일 마저 하자. 그래.
웃기끼끼.
우오쿵!
우리는 몬스터
무서운 중장비!
몬스터 빌딩을 만들자. 몬스터 해골 레킹볼 우히히히 부수자 부수자. 후다다당 해골로 부수자.
몬스터 빌딩을 만들자. 몬스터 크라켄 쇄석기. 우오오 벽돌을 만들자. 우두두두 벽돌을 만들자. 우오쿵!
몬스터 빌딩을 만들자. 몬스터 미라 포크레인 벽돌을 쌓자. 대충대충 벽돌을 쌓자.
몬스터 빌딩을 만들자. 몬스터 좀비 믹서 트럭 귀여워 시멘트 만들자. 찌덕찌덕 시멘트 만들자.
몬스터 쌓아라.
빌딩을 발라라.
지붕을 몬스터 빌딩
올려라. 완성!
에? 이게 뭐야? 돌들이 너무 많아.
끝이 없네.
힘들어.
두두두두 쿵 다다다다 쿵
붕쿵.
응?
우리는 강력한
특수중장비.
딱딱한 돌들을 부수자. 강력한 강력한 쇄석기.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드드드드 모아서 부수자. 자갈로 모래로 갈아내. 강력한 강력한 쇄석기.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강력한 강력한 쇄석기. 두두두두 쿵 두두두두 쿵 다다다다 다다다다 쿵 쿵. 딱딱한 바위를 부수자. 강력한 강력한 브레이커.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다다다다 쪼개서 부수자. 커다란 바위를 조각내. 강력한 강력한 브레이커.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강력한 강력한 브레이커. 다다다다 쿵 다다다다 쿵.
붕붕 쿵쿵. 딱딱한 건물을 부수자. 강력한 레킹볼 크레인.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북화강 부딪혀 부수자. 오래된 건물을 철거해. 강력한 레킹볼 크레인. 영차 영차 부수자 부수자. 강력한 레킹볼 크레인.
강력한 쇄석기 브레이커
레킹볼 크레인 특수중장비. 이걸 어쩌지? 도와줘요, 트럭 히어로!
트럭 히어로 출동! 나는 트럭 트럭 힘센 트럭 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수많은 곡식들 어떻게 옮길까? 변신 준비 완료. 트레일러 소환 트레일러 장착 변신 벌크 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전부 어떻게 옮기지? 도와줘요, 트럭 히어로!
나는 트럭 트럭 힘센 트럭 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수많은 자동차 어떻게 옮길까? 변신 준비 완료. 트레일러 소환 트레일러 장착 변신 카캐리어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아, 이러다가 녹겠어. 도와줘요, 트럭 히어로!
나는 트럭 트럭 힘센 트럭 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수많은 식재료 어떻게 옮길까? 변신 준비 완료. 트레일러 소환 트레일러 장착 변신 리퍼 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트럭 히어로. Yeah! 어떤 물건도 문제없지 나는 트럭 히어로. Yeah! 또 불러달라고? 이봐, 최고는 나라고? 아니야, 나야! 나야 나야 내가 최고야. 최고 인기 스타. 나는야 굴착기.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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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최고야. 나야 나야 내가 최고야. 최고 인기 스타. 나는야 덤프트럭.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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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최고야. 우린 굴착기, 우린 굴착기. 무엇이든 해내지. 만능 재주꾼들. 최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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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착기 최고야. 흥!
우린 덤프트럭, 우린 덤프트럭, 무엇이든 옮기지. 든든한 지원군 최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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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프트럭 최고야. 우린 굴찾기, 우린 굴찾기, 우리가 최고야, 우리가 최고야, 우리야 우리 최고, 우리 최고, 우리 최고, 우리 최고, 최고 최고, 우리가 최고야. 누가 최고지?
부릉부릉. <laughs> 난 세상에서 제일 멋진 자동차가 될 거야. 제일 멋진 자동차? 누가 있을까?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제일 멋진 자동차 치타 치타 붐붐.
저 자동차는 누구지?
용감하고 멋진 자동차, 내 이름은 경찰차. 어떤 악당도 문제 없어. 난 멋쟁이 경찰차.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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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경찰차. 부릉부릉 부릉부릉 멋쟁이 경찰차. 저 자동차도 멋지다.
강력하고 멋진 자동차, 내 이름은 덤프트럭. 어떤 물건도 문제 없어. 난 멋쟁이 덤프트럭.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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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덤프트럭. 부릉부릉 부릉부릉 멋쟁이 덤프트럭.
저기 저 자동차 좀 봐.
제일 빠르고 멋진 자동차, 내 이름은 몬스터 트럭. 어떤 경기도 문제 없어. 난 멋쟁이 몬스터 트럭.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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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몬스터 트럭. 부릉부릉 부릉부릉 멋쟁이 몬스터 트럭.
궁금증 해결!
어떤 자동차가 되고 싶은지 정했어, 햄동아?
나는 경찰차도 되고 싶고 덤프트럭도 되고 싶고 몬스터 트럭도 되고 싶으니까 경찰 몬스터 덤프트럭이 될래.
뭐?
보물이다!
우리 함께 찾아보자.
오케이!
나는 빨간 포크레인, 보석 찾는 포크레인. 찾아보자 빨간 보석. 쿵쿵 쿠루 쿵쿵쿵쿵 쿵쿵 쿵쿠루 쿵쿵쿵쿵 찾았다 빨간 루비.
나는 노란 포크레인, 보석 찾는 포크레인. 찾아보자 노란 보석. 팍팍파박 팍팍팍팍 팍팍파박 팍팍팍팍 찾았다 노란 황금. 나는 초록 포크레인, 보석 찾는 포크레인. 찾아보자 초록 보석. 콱콱콰라 콱콱콱콱 콱콱콰라 콱콱콱콱 찾았다 에메랄드.
여기도 찾아보자.
오케이.
나는 빨간 포크레인.
나는 노란 포크레인, 나는 초록 포크레인.
쿵쿵쿠루 쿵쿵쿵쿵.
팍팍파박 팍팍팍팍 콱콱콱 콱콱콰라 콱콱. 찾았다 보물상자.
다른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줘.